맥키네 뒤를 이어 봄텐노상을 제패한 메지로 가문의 영예 메지로브라이트 탐구 시간입니다. 메지로브라이트는 잔디, 중거리, 장거리, 선입, 추입 적성을 레이로 받고 스태미나 십사 퍼센트, 근성과 지능의 팔 퍼센트 성장률을 받았습니다. 고유기는 레이스 후반에 중하위권이 있으면 속도가 약간 상승하는데 남은 지구력이 많을수록 스킬의 지속시간이 늘어납니다. 가지고 있는 지구력 회복 스킬도 페이스킵, 마이페이스, 꺾이지 않는 마음, 태연자약 등 상당히 많은 편이죠. 고유 칭호는 느긋한 스테이어. 칭호 획득 조건은 메지로 이름을 가진 우마무스메에게 계승을 받고 봄텐노상을 포함해 삼천 미터 이상의 지원 지투 경기에서 사 승 이상을 거두고 팬수를 이십사만 명 이상 받기입니다. 전체 레이스 중에서 삼천 미터 이상의 경기는 국화상, 스테이어스 스테이크스, 봄텐노상, 한신해상전 이렇게 넷이 전부여서 전부 출주해서 우승해야 합니다. 게다가 앞에 세 레이스는 육성 목표지만 한신해상전은 직접 출주해야 한다는 것도 기억해두세요. 그래서 뽑아요 말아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장거리나 추입을 뛸 말이 없다면 생각은 할만하네요. 생각은요.